제비꽃차는 보랏빛 작은 꽃인 제비꽃으로 만든 꽃차로 아름다운 색감과 함께 은은한 달콤함을 가진 차입니다. 주로 건강을 위한 약용차로 즐겨지며 향도 은은하고 맛도 부담스럽지 않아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제비꽃차의 효능은 첫째, 감기 예방으로 항염 작용이 있어 목감기, 기침, 인후통 완화에 도움을 주며, 둘째, 진정 및 안정으로 신경을 안정시키고 불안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셋째, 기관지 건강으로 기관지 염증을 완화하고 가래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넷째, 해열 효과로 체온을 내려주는 효과가 있어 열감기 시에 좋습니다. 다섯째, 피부 진정으로 피부 트러블이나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제비꽃차 우려내는 방법으로는 건조 제비꽃 1에서 2g과 뜨거운 물 200ml를 준비합니다. 제비꽃을 찬물에 살짝 헹궈 먼지를 제거합니다. 예열된 찻잔에 제비꽃을 넣고 80에서 90도 정도의 물을 부어줍니다. 3에서 5분 정도 우려낸 후 꽃이 피어나는 모습을 감상하며 마십니다. 기호에 따라 꿀이나 레몬을 곁들여도 좋습니다. 보라빛에서 연한 청보라 색으로 우러나며 향은 부드럽고 살짝 달콤합니다. 주의할 점은 들에서 채취한 제비꽃은 오염될 수 있으므로 식용 또는 약용으로 재배된 제비꽃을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하루 한두 잔이 적당하며 임산부나 어린이는 복용 전 전문가의 상담을 권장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세상 TV였습니다.